오늘 민주당이 탄핵 일정을 제시하면서 다음 달 초까지의 일정이 가시화됐습니다. 크게 보면 세 가지의 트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하나는 특검이고요. 하나는 탄핵, 그리고 국회 국정조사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오늘 박근혜 대통령이 야당의 특검 후보자를 추천해달라는 의뢰서를 재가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안에 야당에 보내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야당은 오 일 안에 특검 후보자 두 명을 추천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부터 해서 오 일 안에 야당이 두 명의 후보자를 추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아, 그리고 탄핵소추안, 국회 탄핵소추안이 아마 이때쯤 마련되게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 일이 지나서 오 일 안에 추천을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박근혜 대통령은 사흘 안에 특검을 한 명을 임명하게 돼 있습니다. 야당이 추천한 후보자 두 명 가운데 한 명을 임명한 것이죠. 그 날짜가 일정대로 오 일, 삼 일 꽉 채운다면은 삼 일, 십이월 이일입니다. 이때까지 특검을 임명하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국회의 국정조사가 삼십 일에 시작됩니다. 십일월 삼십일입니다. 이때 처음에 일 차 기관 보고부터 일정이 시작되게 됩니다. 문화체육관광부 그리고 대검찰청이 첫 번째 기관 보고 대상입니다. 국정조사라는 것은 국회가 주체가 되는 것이고 주로 청문회의 방식을 통해서 진상을 규명하는 방식의 국정조사입니다. 그래서 십이월로 넘어가게 되면은 십이월 이일에 본회의가 열리게 돼 있습니다. 일 일, 이일에 본회의가 열리는데 지금 우상호 원내대표 얘기는 빠르면 십이월 이일에 탄핵소추안을 국회에서 표결을 하겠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때쯤에 특별검사가 임명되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표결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. 지금부터 팔 일 뒤의 얘기입니다. 자, 그리고 삼 일, 사 일 지나서 이제 국회 국정조사가 청문회를 이틀 동안 갖도록 돼 있습니다. 이때가 십이월 오일, 십일월 육일입니다. 그렇게 되면은 핵심적인 증인들, 최순실 씨를 비롯한 증인들이 티비가 생방송하는 가운데 이 문제들을 직접 증언하게 되는 것이죠. 그러면서 여론이 더 끓어오를 것이다라는 것이 야당의 판단입니다. 아, 그리고 만약에 십이월 이일에 탄핵소추안이 표결되지 않으면 늦어도 십이월 구일에는 표결을 하겠다라는 것이 오늘 우상호 원내대표의 얘기입니다. 야당 일각에서는 이 티비 생방송되는 국정조사 청문회를 끝내고 그리고 특검이 이때 임명되기 때문에 이때는 특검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중간 동안입니다. 아시는 대로 특검이 이번에 수사 상황을 브리핑을 할 수가 있도록 법에 만들어 놨기 때문에 수사 상황 그리고 피의 사실이 국민들한테 알려지기 시작하는 이때쯤에 탄핵소추 표결을 하는 것이 더 유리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야당의 그동안의 입장이었습니다마는 오늘 우상호 원내대표는 빠르면 십이월 이일에도 할 수 있다라고 한 것은 그때도 충분히 통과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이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지금부터의 상황에 따라서 이일이 될지 구일이 될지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